안녕하십니까. 저는 Jockra입니다. 오늘은 자, 이때까지 만든 제 맵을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이름, 이름은 랜드마크입니다. 이거 나중에 블로그에 올릴 거예요. 자, 일단 갑시다.
당신이 냉장고는
자, 여기는 그냥 제가 만든 거고요. 자, 여기 여기 요거는 지금 오징어가 어디지? 밑에 있군요. 밑에 두 마리 짝짓기 하고 있나요? 자, 그럼 일단은 여기로 내려가도록 하죠.
필요한
자, 이거는 그 제가 멀티 하시는 분과 만든 거예요. 요거는 제가 전부 다 만들었습니다.
하는 게 여자 마음.
자, 일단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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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아이고, 들어오면 어떻게 나오나 그게 문제였죠. 여기 제가 방도 만들어. 예, 들어가면 못 나옵니다. 맞죠? 저쪽에 두 칸이라서 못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걸 썼습니다. 요, 요걸 해주시고 영어로 홈 라고 치고 이렇게 딱 해주시면 텔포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죽어요. 자, 그러면 또 이렇게 해서 떨어 여기서 하기 때문에 뭐 다른 건 없고요. 세트 홈도 있습니다.
병들었잖아.
자,
아, 갖다 주고 그러면 나중에 이게
음,
또 어,
진짜 시끄럽다.
아,
어, 잠깐만요. 어, 좀비가 많아진 것 같아서 좀 끌게요.
마이리드 안 하니까 그렇지. 우리 가족 상쾌하게
와, 그 텔레비 누르는 거
잠시만요. 공부를 다 했는데 왜 자꾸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뭐라 하는데?
예, 공부 이, 이,
아, 다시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계속 가보도록 하죠.
달라졌으면 하는 게 여자 마음.
근데 밖에 좀비가 있나? 일단 게임모드 바꾸도록 하죠.
자, 보세요. 크리에이티브가 되었습니다.
만두 보여줄까?
어. 자, 크리에이티브가 되었고요. 좀비는 생성되지 않았습니다. 자, 제가 이건 제가 손수 만든 건데요. 조건은 제가 적을 거예요. 엄청나게 크죠? 요건 제가 전부 다 만든 겁니다. 그거 아시나요? 요즘 그 뭐지? 칠리 찰리 찰리 찰리인가? 이거 연필 놔두고 하면 넌 사람을 해친 적이 있니? 라고 물으면 또 연필이 막 돌아가고 그런 거. 이거는 뭐 반월당 제가 만든 거고, 체인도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지 아십니까? 이쪽에다가 또 건물 하나 지을 거예요. 이쪽에 기차 복원소.
아말감 칠천오백 원, 컴포짓 레진 오만 원, 파노라마 육천오백 원, 단순 발치 칠천 원을 가입 후 구십일 일째부터
볼게요. 이씨 뭐야? 왜 여기 왜 네가 있지?
전기 올라 여성 월 삼만
여기 안에 있나요? 볼게요, 안에.
오십만 원을 드립니다.
아니, 아무것도 없어요.
레진, 세라믹 여러 번 보장.
에스에선 금 레진은 물론 세라믹 같은 신소재로 때워주는 치아도 십만 원씩 개수 제한 없이 가입 후 구십일 일째부터 보장해드립니다.
잠깐만요. 아무것도 없어요. 연홍색 때문에.
보철치료 보장.
여기는 폭포 제가 만든 거고, 이것은 비슷한 건데 여기는 원래 모래가 더 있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없앴기 때문에.
받아도 활동의 필수품 접이식 파라솔 의자 한 세트가 무료.
어? 어. 우와, 이런 걸로 뭐 탈출맵을 만들면 재밌을 것 같고, 제가 다음에는 탈출맵을 또 해볼 거예요.
있으며 만기 시에는
그래서 많이 구독 눌러주시고 추가 추가 해주세요.
첫날부터 시작됩니다. 받은 날로부터 십오 일, 삼십 일 이내 청약 철회 가능하며
그리고 이 문은 진짜 만들기 어려웠어요.
계약자 보관이
지금 일주일째 만들고 있거든요.
중요 내용 미전달 시 계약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 통지.
응, 바이.